대장균! 정규와 자, 반갑습니다. 댕균입니다. <laughs> 자, 타르코프 무기들은 다 다른 스펙이 갖고 있죠. 그 중에서 에르고, recoil이 가장 많이 차지합니다. 어, 에르고 뜻은 간단하게 뭐 줌속도, 줌소리, 줌 스태미나 뜻하는 거고요. recoil은 간단하게 뭐 반동입니다. 에르고를 높이면은 좋고 반동 낮추면은 좋죠. 이 두 가지 밸런스를 잘 맞추기 위해서 여러 파츠들을 사용하죠. 이제 에르고 높이는 파츠라든지 recoil을 낮추는 파츠라든지 뭐 여러 가지 있죠. 어, 밸런스를 맞추는데, 하지만 저는 한쪽 파츠만 사용할 겁니다. 이 컨텐츠 이름은 바로 타언무입니다. 타르코프 언밸런스 무기입니다. 어. <laughs> 과연 한쪽 파츠만 사용하면은 좋을까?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사용할 무기는 바로 엠 포 에이 원입니다. 이 엠 포 에이 원을 한번 에르고 백, 에르고 백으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어, 에르고 백 엠 포 에이 원을 만들었습니다. 반동은 칠십팔. 자, 이 총으로 한번 레이드를 뛰어갈 건데요. 탄은 엠 팔오오 에이 원입니다. 뭐 가장 무난한 탄이죠. 자, 한번 바로 아 갑시다. 자, 가... 어? Wow! Nice! Wow! Shit! 어! 온다. 왜 단발이야? 오, 쉣. 이거 당연히 억울하지. 언제 터졌대? 아! 아! 뭔가 애매하다. 야? 아! 아, 똥쟁이 있네요. 아, 나 미치겠네, 이거.
어이 어이 느려. 존나 못 쏘네. 뭐 그러고 니가 저격수냐? 겁나 못 쏘네. 한번 맞춰보시지. 어, 니가 저격수랑 맞춰봐.
Срочно, пацаны!
잠깐! 잠깐!
Во имя Иисуса! Срочно!
아니 하필 보스 부하가 있어!
Вот он!
다 왔어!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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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어요!
Служи!
Reloading. 어, 굴러 잡았어! 아! 왜? 아, 부하야 또. 아! 아, 또 왔어. 또, 또, 또 시작이야. 또 시작이야. 아, 또 보스 있네. 우와! 재장전! 재장전. 어, 됐다. 다 잡았다. 어, 드디어 다 잡았다. <laughs> 자, 이제 빨리 먹고 나가자, 그냥. <laughs> 아우, 나이스. 그치, 이거지. 아, 이거지. 예. 엠 육십일? 인거 같은데? 모딩 보수. 어? 발소리. 와, 하나 더 있었구나. 어?
재장전! 어, 레이더 나왔네. 댕균아, 매드비 큐. 어? <laughs> 뭐, 이 정도? 응. <laughs> 음. 아, 나이스. 자. 와, 이게, 아이, 초탄반도 진짜 심하다. 아, 아이, 뭐야, 아이, 깜짝이야, 아이. <laughs> 아, 에이케이구나. 엠포인데. 자, 그럼 이제 나갑시다. 벨 올리고 옵시다. 아, 뭐야. 사십사 점 오네? 그냥 가, 이거 갔다 오자. 이거 사십사 점 오면은, 응? <laughs> 뭐야. 왜 이렇게 가벼워? 와, 한 대략적으로 많이 못, 많이 벌진 못했고 한 백, 백, 백오십? 백오십밖에 못 본 것 같아요. 이만 점! <gasps> 와, 이만 점. 자, 이렇게 해서 에르고 백 M4 에이원을 사용해봤습니다. 일단 사용해봤는데 줌속도는 겁나 빨라요. 엄청 빠른데 뭐 단점은 똑같죠? 반동이 있죠. 초탄 반동이 아, 잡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반동 파츠를 끼면은 나쁘지 않는 성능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실내전은 나쁘지 않나? 중장거리에서는 정말 좋지 않는 성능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레벨이 좀 높아야지 좀 쓸만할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에는 뭐 또, 또 다른 총으로 한번 한쪽 파츠만 사용해 보겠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아탱바
좋아요와 구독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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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힘들어.